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바이든 중국 경제는 시한폭탄 발언, 중국 외환보유고 줄어든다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현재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을 향해서 시한폭탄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현재 중국의 경제 삼두마차인 수출, 내수, 투자 모두 부진하기만 합니다. 특히 내수와 투자가 지금 부진하고 있기 때문에 외환보유고가 지금 빨리 소진되고 있는 상황. 지금 현재 수출 감소와 내지, 내수 부진으로 인해 제품의 가격이 떨어지는 디플레이션이 다가왔지만 중국의 경제가 망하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아직까지 탄탄한 외환보유고. 그러나 미국의 견제로 외환보유고가 바닥을 곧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지금 미국은 계속적으로 중국을 밀어붙이기를 하면서 외환보유고 말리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바이든 중국 경제는 시한폭탄 발언, 중국 외환보유고 줄어든다입니다. 지금, 어, 중국과 같은 경우는 투자 자체가 줄어들고 있죠. 에프디아이란 투자 자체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금 자체, 그리고 펀딩 자체가 썰물처럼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 그래서 재정 자체가 많이 부족해요. 중국 내수에 들어오는 재정 자체가 부, 불안해지고, 이렇게 되면서 외환보유고가 상당히 줄어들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것이 당장 중국에 영향을 미치냐, 그런 부분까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 십 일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을 향해 시한폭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유타에서 열린 정치 모금 행사 연설 도중에 그들이 몇 가지 문제가 있다. 나쁜 사람들은 문제가 있을 때 나쁜 짓을 한다. 이는 좋지 않다라고 하면서 중국을 비난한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 어, 바이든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지난 유월 시진핑 국가주석을 독재자라고 지칭한 또 다른 모금 행사의 발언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내용이, 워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정치 모금 행사 도중이라는 이 말. 그리고 이번 발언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또 다른 모금 행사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내년에 대선이 시작되는데 대선을 위한 모금 행사예요. 그래서 지금 내년, 내년에 대선 대통령 출마 선언했죠. 대통령이 되기 위한 행보를 할 때 이것을 대중들에게 무슨 말을 하냐, 대중들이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하냐. 지금 미국 사람들이 지금 듣고 싶어 하는 것은 중국 나쁜 놈, 중국은 망할 놈, 그리고 시한폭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지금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을 보고 독재자라고 표, 어, 표현한 그것은 어, 지금 블링컨 국무장관이 방중 직후에 나왔습니다. 또한 이번 발언은 이십이일 러몬도 상무장관이 방문하기 전이라는 데 관심이 쏠리고 있죠. 자, 이렇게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중국에 가서 이상한 말을 할 필요 없겠죠. 어, 지금 이 기조를 가지고 중국에 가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 이번 발언으로 중, 미국의 중국 때리기는 계속 될 것이라는 게 무게가 실리고 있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으로도 지금, 어, 어떤 언론에선 이렇게 표현을 해요. 미국과 중국이 가까워지고 이번에 러몬도 장관이 가면서도 가까워지고 저번에 블링컨 장관 그리고 사, 상무부 장관, 재무장관, 이번에 그 국무장관, 이 세 장관이 다 갔음에도, 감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도 바뀐 게 없잖아요. 지금 미국 정책이 중국 때리기로 계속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지난 구월에 새로운 구일에 새로운 행정명령이 발표가 됐죠. 이 행정명령에서 반도체 에이아이, 양자 컴퓨팅에 대한 조인트 벤처 기술 이전, 그리고 벤처 캐피탈에 대한 펀드를 통한 지원이 원천적으로 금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술 이전 안 돼요. 조인트 벤, 아, 조인트 벤처 안 됩니다. 이 전체가 다 안 돼요. 조인트 벤처, 기술 이전, 그리고 어, 벤처 캐피탈과 펀드를 통한 지원, 다시 말하면 펀드 자금이 중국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원천 봉쇄. 그래서 지금 며칠 사이 어떤 이야기가 나오면 중국에 들어가 있는 펀드 자체, 이러한 분위기에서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만 미국에서도 펀딩 자금, 중국 펀딩 자금이 지금 재정이 상당 부분 줄어들고 있다. 왜냐하면 수익 자체가 줄 수 있다라는 이 지금 생각이 일부에서는 있, 있을 것이다. 지금 미국과 관계가 좋아지면서 중국이 살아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 살아나지 않고 수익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펀딩 자금은 줄죠. 이 펀딩 자금이 수도 셀 수 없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다. 썰물처럼 빠지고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어, 지금 중국 펀드에 들어, 들어갔던 사람들 혹시 어, 제가 노파심으로 얘기하는데 빼세요. 저는 뺐으면 좋겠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중국에 가서 이런 말했죠. 미국이 디커플링을 하겠다. 그것도 중국 한복판인 베이징에서 이것을 선언을 해버립니다. 이처럼 바이든 행정부에서 거친 입이 등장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대선이 내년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내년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될 민주당, 특히 바이든 행정부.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어, 당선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중요하고 어떤 이야기를 해야 지금, 어, 지금 대중의 시선을 끌 수 있는지, 그것에서 생각을 해본 결과 중국 때리기는 계속해야 되겠다. 중국 때리기를 하면서 지금 미국의 일자리도 늘었고, 그리고 사람들이 살기 쉽고, 이 인플레이션의 어려움에서도 지금 금리를 계속 올렸는데도 여전히 미국은 잘 나가고 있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유권자들의 환심을 사기 위한 거친 입과 행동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난 십 일에도 중국이 문제를 겪고 있다라고 바이든 대통령은 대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중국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서 유화적인 제스처를 보였지만, 어, 그가 하는 행동, 그가 하는 사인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다 중국을 겨냥한, 그리고 중국의 경제를 겨냥하고 중국의 산업을 겨냥한 행동들이 지금 나오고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이러한 영향을 받게 되면서 중국이 디플레이션, 제품의 가격의 하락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드디어 디플레이션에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출이 줄어들자 물건이 과잉 생산을 하게 되고, 이는, 어, 지금 내수 시장으로 이것을 다 커버를 하려고 했었지만 내수 시장마저 이것을 다 받아먹지 못하기 때문에 과잉 생산, 과잉으로 또 물건이 풀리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공장의 출하 가격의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장 출하 가격의 하락, 이것은 결국, 어, 지금 소 이득을 줄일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건이 팔리지 않으니 더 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감소, 수입 감소, 소비 감소, 부동산 버블 붕괴, 이 네 가지 모-, 문제 모두가 한꺼번에 터진 것입니다. 여기에 기업들도 탈중을 선택하게 되면서 청년 실업 문제는 한층 더 가속화되고 있죠. 또, 어, 중요 기업이라고 불리고 있던 전자, 전기 산업들이 다 외국으로 나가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어, 노동집약적 산업을 퇴출시키려고 했던 중국의 노력에서 노동집약적 산업들이 지금 캄보디아, 방글라데시, 라오스 이런 쪽으로 지금 옮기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전자산업과 같은 경우는 지금 베트남, 인도 쪽으로 옮기고 있다는 사실이죠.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중국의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부동산 불패 신화의 몰락. 이러한 부동산 불패 신화의 몰락으로 부동산으로 유입되는 자금이 확 줄고 저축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전 불-, 부동산 불패가 유지되었을 때는 이렇게 했죠.
부동산을 내가 지금 당장 사둔다. 그러면 언제든지 가격을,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대감 때문에 빚을 내서라도 부동산을 구매했다라면 이 부동산 불패 신화가 몰락하게 되면서 이제 굳이 내가 왜 돈을 손해를 봐서라도, 어, 돈을 빌려서라도 부동산을 사야 되냐? 아니다. 그럴 수 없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십구 상황을 지나면서 경제 체력이 떨어진 것도 소비 하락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 코로나십구 시절에 보조금을, 우리나라는 보조금을 조금 받았지만 중국은 보조금을 거의 받지 못한 것으로 되고 있으면서 가뜩이나 힘든 상황, 일도 못하고 돈도 받지 못하고 이러한 상황에서 살아가기가 힘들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방첩법의 개정, 개정으로 외국 관광객도 줄어든 상황이고 여전히 코로나십구의 유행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갈 때 꼭 마스크 하세요. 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체적으로 난국이 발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이러한 총체적 난국, 그리고 디플레이션의 문제, 그러면서 중국 경제는 완전히 몰락할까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이것을 언급을 하려면 중국의 외환보유고 그래프를 봐야 됩니다. 중국은 이천일 년 더블유티오 가입 이후 수출이 가파르게 늘었죠. 그리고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이후 이천구 년부터 미국의 수입 일 위 국가에 등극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중국 증시가 폭락하면서 중국에서 유출된 자본 너무나도 잘 나갔기 때문에, 어, 지금 그 많은 수익을 다시 얻으려고 돈이 빠져나온 거예요. 즉 그러면서 증시가 폭락이 됐고 중국 위기론이 한번 십오 년도에 퍼지면서 중국에서 유출된 자금이 일조 달러에 근접하면서 중국의 외환보유고가 급락하게 됩니다. 또한 이번에 펀딩 자금이 지금 빠지게 나오, 나오게 되면 또 이 외환보유고도 또 급락하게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은 이천십오 년 이후 중국의 외환보유고가 삼백만 달러 선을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거예요. 지금, 어, 여기서 우리가 그래프를 볼 때 영이라는 것이 있고요. 이게 백만, 이백만, 삼백만이 있는데 이 이천일 년도에 더블유티오에 가입했다겠죠. 팔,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되면서 지금 외환보유고가 거의 영에 가까웠던 중국이에요.
찢어지게 가난했다라고 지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 도움으로 살아났다? 바로 미국 도움으로 살아났는데 미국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이천일 년 우리가 대망의 이천일 년입니다. 더블유티오에 가입하면서 쭉쭉쭉쭉 상승 그래프를 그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어, 증시 불안으로 떨어졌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이천십육 년도까지 떨어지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 삼백만을 기점으로 거의 안착하는 분위기고 삼백에서 삼백이십만 정도로 지금 왔다 갔다 지금 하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수출이 늘고 수출이 늘고 수입이 줄면 수입이 줄면 당연히 외환보유고는 늘어나야 정상인데 지금 외환보유고가 늘지 않고 이 박스권 안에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지금 외환보유가 십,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 다, 어, 이천십사 년부터 잘라서 지금 다시 그림을 올려드렸는데 십육 년 이후 늘어, 늘어야 되는데 이, 이천십육 년부터죠. 이천십육 년도에 하락했으니까 이천십칠 년까지 영향을 줬던 것입니다. 지금 보면 자 보세요. 이천십육 년도 여기 있죠. 이천십육 년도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까지 지금 하락을 했어요. 이, 이게 이천십칠 년 이때까지 하락했다고 인정을 하고 어, 쭉쭉쭉쭉 떨어져서 하락했다 하고 이 이천십칠 년도 삼백 이 근처에서 지금 해서 삼, 어, 지금 삼백이십만, 삼백에서 삼백이십만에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외환보유가 이천십육 년 이후 우리가 수출 수입을 보면 수출 수입 수입을 보면 어, 지금 중국과 같은 경우는 수입이 상대적으로 적은 거, 수출 국가, 공, 세계의 공장 이렇게 불려야 되는데 공장 불리고 있는데 당연히 수입이 더 늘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외환보유가 더 늘어난 상황이었는데 이게 무슨 난리냐 라는 거죠. 돈이 어, 어디, 어디로든지 써졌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 이유는 지금 두 가지로 파악이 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일대일로의 투자, 두 번째로 보면 숨겨진 외환보유고. 어, 일대일로의 투자를 했다 해도 이것을 좀 견지를 해서 지금 투자를 했을 가능성이 높고, 또한 어, 외국의 자본을 또 뺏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있다고 지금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을 보면 어, 이 두 번째 경우가 맞다면 지금 은행 등을 통해 환율 방어에 나서는 현재가 있을 것이고, 어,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 어, 숨겨진 외환보유고를 가지고 현재의 상황을 지켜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중국의 현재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중국 경제는 상당 기간 단단하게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계속 얘기했던 거, 지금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 계속 이야기했던 것을 어, 환율 방어하지 마. 환율 방어하지 말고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해서 수출도 줄게 해라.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근데 자동적으로 지금 수출이 줄고 있죠. 어, 중국에서 회사들이 지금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탈중, 탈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지금 펀드 자금도 들어가는 거, 특히 첨단 자금, 첨단 쪽으로 펀드 자금이 들어가는 것을 막으면서 중국의 첨단 산업에 대한 투자를 하지 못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펀드와 같은 경우는 한 달 투자하고 수, 수익 보고 또 한 달 투자하고 수익 보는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이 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왔지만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 이 펀드도 없애야 되고 이러한 상황이 지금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엠에스시아이, 엠에스시아이 지수를 지금 해서 여기에 포함이 되기만 해도 이득이 보는데, 중국 업체들이 이 엠에스, 어, 엠에스시아이 지수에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중국 회사들은 완전히, 어, 주가는 곤두박질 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져 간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 그리고, 어, 다시 외환보유고 이야기를 들어와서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이 오백만 달러의 외환보유고를 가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삼백이십만 달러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면, 어, 백팔십만 달러가 지금 더 있다라는 소식이에요. 현재 미국이 이렇게 부-, 밀어붙이는 이유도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숨어있는 중국의 외환보유고를 다 토해내도록 만들겠다라는 의지를 보인다라는 의지, 의지를 보인다라고 분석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결국 지금 중국은 현 상황에서 외환보유고를 통해서 이 모든 상황을 지금 끌어나가려고 하고 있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한계에 부딪힐 것이다. 지금 사백만 달러 수준에서 삼백만 달러 수준으로 떨어졌는데 한 일 년 반 정도 걸렸거든요. 일 년 반, 네, 일 년 반 정도 걸렸죠. 일 년 반 정도 걸렸는데 지금 백팔십만 달러를 조금 빼고 전체적으로 힘을 더 빼려면 적어도, 어, 오백만 달러까지 생각을 하면 이백만 달러, 삼백만 달러는 지금 다 빼야 된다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죠.
결국 외환보유고가 지금 현재 수준으로 맞게 삼백이십이나 삼백 정도로 맞게 다 토해낼 때까지 끝까지 미국이 중국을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중국의 외환 경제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외환 경제는 괜찮고 중국의 내수 경제는 죽을 맛이고, 이렇게 보면 되고, 어, 지금 중국의 내수가 살아나지 않고 수출이 살아나지 않고, 그리고 외국에 이제 한국에서 투자를 해야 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어디 돈으로 나오겠습니까? 다 외환보유고를 가지고 지금 투자하고, 어떻게든지 이것을 통해서 이득을 얻어서 이것을 뒷돈으로 하면서 그들이 쓰고 또 막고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 어, 전체적인 그림은 이것, 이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 경제가 시한폭탄이다라고 거친 말을 한 것, 이것은, 어, 우리가 이것을 보면 되는데, 대선이 다가왔다. 대선이 다가와서 지금 내년에 트럼프 계속 언급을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과 다시 맞붙을 가능성이 높은데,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했던 Made in America, American First, 그리고 지금, 어, 바이든 대통령도 Made in America, American Goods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지금 다 공화당 쪽으로 몰려가고 있는 이런 표들을 어떻게든지 가지고 와서 승리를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다시 한번 정권을 잡게 되면, 어, 다시 삼선은 안 되니까 이때 어떤 식으로 변하게 될 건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다시 승리를 하고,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 같은 경우는 승리를 하더라도 다음 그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라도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게 될지 우리 한번 한 일 년 넘게 이것을 지켜보고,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바이든 행정부의 스텝이 꼬이지 않을 것이다. 갈지자 안 나가고 무조건 중국을 견제하는 식으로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